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비소를 사용을 해봤을 때 느꼈던 최종 후기 영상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비소 같은 경우는 음, 추공 파티에 쓰였다는 점을 먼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공 파티에서 비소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선요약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명함 기준에서도 충분한 딜 능력을 보여주는 캐릭터라고 함, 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수력 캐릭터라서 당연히 딜 능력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면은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 명함 기준에서도 엄청난 딜 능력을 보여준 캐릭터였습니다. 이제 먼저 무지성으로 추공도 날리면서 그 추공 스택을 쌓아서 던지는 필살기 한 방이 무지하게 강력한 딜이다 정도로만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그렇기 때문에 파츠 요구도가 좀 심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이제 추공 파티라는 완성된 파티에서 기존 딜러였던 레이시오를 대신해서 비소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렇다 보니까 추공 파티에서 쓰는 비소와 그 외 파티에서 쓰는 비소가 조금 상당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로빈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극심하다는 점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각 파츠별로 중요도가 어떻게 되냐라고 한다면 일단 저는 돌파 기준에서는 좀 나뉜다고 보고 있어요. 명함하고 일돌파 기준에서는 당연히 로빈이 없고 있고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로빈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추공을 날려주면서 파티의 안정성까지 챙겨줄 수 있고, 적에게 부여하는 디버프로 인해서 파티의 딜까지도 올려줄 수 있는 어벤추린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토파즈 정도가 어벤보다는 약간 좀 중요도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토파즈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상당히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명함과 일돌 사이에서는 검칠이나 맥택까지는 이제 어느 정도 대체를 할 수 있다라는 말들이 많은데, 이 부분은 대체를 할 수 있다는 거지 토파즈가 밀린다는 건 아닙니다. 명함과 일돌까지에서는 물론 토파즈가 토파즈가 어느 정도 대체가 된다는 느낌이지 이 검칠이하고 맥택이 토파즈를 넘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돌부터는 조금 상황이 달라집니다. 로빈이 일단 제일 우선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 다음으로 이제 토파즈, 그 다음 어벤츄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돌부터는 제가 이제 이돌 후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소 이돌파 같은 경우는 추가 공격 일 회당 일 스택이기 때문에 토파즈가 대부분의 궁 스택을 쌓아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돌부터는 추공 횟수가 중요해지기 때문에 검칠이나 맥택을 쓸 이유가 없을 뿐더러 상대적으로 추공 횟수가 더 낮은 어벤츄린이 토파즈보다는 후순위로 밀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돌파 우선순위 이런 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비소 같은 경우는 이돌파까지 안 할 거면 차라리 돌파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돌파의 효과가 제일 좋기 때문에 이돌파까지가 이제 코어 돌파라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일 돌파에서 비소 돌파가 멈출 것 같다 하짐, 그리고 이 돌파까지는 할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돌파를 하지 마시고, 만약에 어떻게든 일 돌파를 해버렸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 돌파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용광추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비소 딜 올리는데 전용광추만큼 좋은 광추는 없지만, 차라리 일 돌파 할 거면은 아니, 일, 아니 비소 전용광추나 뭐 돌파 일 돌파만 할 거면은 그럴 거면 차라리 로빈 일 돌파나 로빈 전용 광추를 뽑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라리 오히려 그게 비소 입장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 이제 제가 느꼈던 비소 가챠 추천 순위는 일단 먼저 로빈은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이번 픽업에서. 그 다음 비소, 그 다음 로빈 일 돌, 그 다음 로빈 전광, 그 다음 비소 일 돌, 이 돌, 그리고 비소 전용 광추 순으로 이번 가챠를 해주시면은 그나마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개인적인 가챠 추천 순위고 후반부에 토파즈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토파즈가 밀린다는 게 아닙니다. 만약에 비소 이 돌 전용 광추까지 뽑아줬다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후반부에 영사보다는 토파즈가 우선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선요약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상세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소 같은 경우는 이미 완성되어 있는 파티에서 레이시오라는 딜러의 자리를 대체해서 들어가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추공 파티에서 원래는 레이시오를 넣었던 이 자리에 비소라는 캐릭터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그 이유는 비소의 스택 조건이 이 회 공격당 일 스택이라는 조건 때문에 이 스택을 빠르게 채우기 위해서는 추공 파티 이상의 파티가 현재로서는 없기 때문에 추공 파티의 자리에 레이시오를 대체해서 비소라는 캐릭터를 집어넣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존 추공 파티 같은 경우는 추가 공격이 메인이고 레이시오 같은 경우도 자신의 메인 딜링 능력이 레이시오 추가 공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비소 같은 경우는 추가 공격을 메인으로 하는 파티가 아니라 추공 파티인데 비소 하이퍼 캐리라는 느낌이 약간 좀 더 강했습니다. 물론 추공 딜로 안 나오는 건 아닙니다. 나름 쏠쏠해요. 딜만 제대로 맞추면은 전, 비소 전스 딜만 한 십만 정도는 들어갑니다. 다만 비소의 메인 딜링 능력은 오로지 필살기이기 때문에 그 필살기 딜이 전스 십만이면은 필살기 딜만 한 오십만 정도는 뽑을 걸로 이제 예상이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 비소 추공 파티의 느끼는, 느낀 점은 비소 하이퍼 캐리라는 느낌이 좀 더 강했어요. 물론 순수하게 일 파티에 비소, 나머지는 삼 화합으로 넣고 굴리게 되면은 물론 비소 궁극기 딜 자체는 강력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뭐 육십만 띄울 거 백만 띄우고 막 그럴 수는 있는데, 다만 궁 회전율이 떨어질 것을 감안을 하면은 궁 한 번에 강하게 패는 것보다 궁 두 번 연속으로 패는 게 훨씬 더 딜이 더 잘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추공 파티에서 비소가 궁 한 방이 육십만씩 띄우고 이 연속 궁을 쓰게 되면은 백이십만을 띄우게 된다고 한다면은 하이퍼 캐리에서 비소가 궁 한 방 딜이 만약에 팔십만 정도 한다고 하면은 물론 한 방 딜은 더 나오겠지만 사십만 정도의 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라리 추공 파티에서 비소를 쓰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는 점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소라는 캐릭터는 이미 완성되어 있는 파티에 들어가는 캐릭터다 보니까 그 파츠의 요구도가 상당히 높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이제 저같이 파츠들이 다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비소 하나만 데리고 오면은 끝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파츠가 아예 없는 사람들이 쓰기에는 솔직히 말하면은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는 아닙니다.
먼저 로빈이라는 캐릭터는 당연하게도 이 비소라는 캐릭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필수일 수밖에 없어요. 이 로빈이라는 캐릭터는 한정 화합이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원래도 좋은 화합이긴 하지만 추공 파티에서의 로빈은 그 어떤 한정 화합 캐릭터들이 와도 넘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막말로 로빈이 있으면은 추공이 뭐 한 세네 배씩까지도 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추공이 세네 배씩 간다? 그 말은 비소의 궁 회전율 상승도가 엄청나게 높아진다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토파즈입니다. 일단은 후반부에 복각 예정이 들어가 있는 이 토파즈라는 캐릭터는 물론 검칠이하고 맥택으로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하다는 것을 모두가 인지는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게 대체를 할 수 있다는 거지 검칠이하고 맥택이 토파즈를 찍어 누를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토파즈입니다. もしもし好. Oh, I see. 네, 문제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검칠이하고 맥택을 사용하는 비소파츠는 상대적으로 좀 더 빨리 수명이 깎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특히나 붕괴 스타레일 같은 경우는 딜러의 세대 교체가 그만큼 심하기 때문에 내가 비소에 진심이다 하시는 분들은 후반부 토파즈까지도 이제 뽑으실 것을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말은 이 점 오 버전 내에서 지금 뽑아줘야 할 캐릭터가 벌써 이미 세 개입니다. 비소 뽑아야 되지, 로빈 뽑아야 되지, 토파즈 뽑아야 되지, 벌써 이미 세 캐릭터를 가져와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언젠가는 복각 예정인 어벤추린입니다. 어벤추린 같은 경우는 이제 대체제로 후반부 픽업 예정인 영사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이유는 영사 같은 경우는 소환물 캐릭터이기 때문에 소환물은 추가 공격 캐릭터고, 그 말은 추공이 필요한 비소에게 어느 정도 어벤추린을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정도로 이제 실전성이 있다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실 수는 있어요. 다만 이제 영사와 어벤추린의 차이라고 한다면 안정성과 메리트라는 점에서 약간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 물론 영사 같은 경우도 한정 힐러다 보니까 안정성 정도는 뭐 어느 정도 보장을 할 수는 있을, 있을 거예요. 다만 어벤추린의 안정성을 과연 영사가 뛰어넘을 수 있을까? 라고 한다면 그거는 무리라고 봅니다.
또 이제 영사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리를 이번 스토리 진행을 하면서 스킬을 읽어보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미리 이제 영사의 스킬을 알고 계시는 분들이면 알겠지만 격특 관련해서 이제 버프를 주는 거는 있어요. 영사라는 캐릭터가. 근데 그 외에 파티에서 버프를 주는 게 있냐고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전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벤츄린 같은 경우는 이제 버프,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상대방에게 입히는 디버프긴 합니다. 이 디버프만 보더라도 추공 파티 외 범용성이 엄청나게 뛰어난 캐릭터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벤츄린의 메리트가 상대적으로 영사보다는 훨씬 더 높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추후 어벤츄린을 복각할 때 어벤츄린을 데려오시는 게 비소 입장에서도 훨씬 더 좋다는 점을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미 벌써 내 캐릭터를 가져와서야지만 이제 비소 파티를 완성할 수 있다는 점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비소 파티에서 각 파츠들의 우선순위는 아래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로빈이 일단 제일 우선순위하고 이제 명함과 일돌 수준에서는 로빈은 일단 제일 먼저 우선을 합니다. 그 다음 어벤츄린, 그 다음 토파즈, 그 다음 검칠이, 맥택 순입니다. 이돌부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로빈을 우선한다는 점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토파즈와 어벤츄린을 생각을 하면은 이 두 명의 위상이 약간 좀 바뀐다고 보시면 돼요. 이돌부터는. 그리고 이제 비소를 이돌까지 달리실 분들이라면 비소를 어지간히 오래 사용을 하기 위해서 돌파를 하셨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안을 하면은 토파즈를 쓰지 대체 캐릭터를 쓸 거라고는 생각을 안 듭니다. 심지어 비소 이돌 효과 때문에 오히려 토파즈가 혼자 비소 궁스택을 다 쌓아주기 때문에 어벤츄린보다는 토파즈가 훨씬 더 우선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소 돌파 같은 경우는 이돌까지 할 거 아니면은 그냥 돌파하지 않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돈 낭비예요. 진짜 내가 어떻게든 돈을 쓰더라도 비소 이돌파를 하겠다 하는 거 아니면은 비소 돌파하는 거 하지 마세요. 추천하지 않아요. 물론 비소 일 돌파 같은 경우도 안 좋은 돌파는 아니에요. 근데 성능 면에서 보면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궁극기 딜 상승용 돌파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돈을 쓰면서 할 메리트가 전혀 없어요. 전용광추도 마찬가지예요. 전용광추도 단순 궁극기 딜 상승용 전용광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돌파 이후로 전용 광추를 뽑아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용 광추도 대체할 수 있는 광추들이 많이 있어요. 단순 딜 상승용 광추이기 때문에 그냥 별바다 순항을 껴도 되고, 아니면 재래 광추, 토파즈 광추 이런 거 끼셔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비소 돌파보다는 로빈 돌파나 전용 광추를 뽑아주시는 게 비소 입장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로빈 일 돌파는 뭐 생각할 것도 없이 속성 저항 광통을 주기 때문에 로빈 일 돌파는 단순 비소 딜 상승뿐만이 아니라 파티 딜 상승을 시켜준다는 점에 있고, 로빈 전용 광추 같은 경우는 당연하게도 로빈 궁 회전율 상승과 더불어 파티 딜 상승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효과를 보시면 알겠지만 뭐 공격력 증가시켜주고 모든 아군이 가하는 피해도 증가를 시켜주기 때문에 파티 딜 상승 면에서도 로빈 전용 광추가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차라리 로빈을 강화시켜주는 게 비소 돌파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빈까지 다 뽑고 나서 이제 비소 돌파를 해주시면은 비소 파티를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비소 가챠 순위는 아래와 같습니다. 이제 로빈을 먼저 명함을 데리고 오고, 그 다음 비소 명함을 뽑으신 다음에 비소 일, 아니, 로빈 일 돌파를 해주고 로빈 전용 광추를 뽑아주고 비소 일 돌파, 비소 이 돌파까지 하고 비소 전용 광추를 뽑아주면은 이제 완성된 비소 파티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